전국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우리 문화재. 선조들이 남겨준 소중한 자산이자 국격의 상징인데요. 관리가 허술한 곳이 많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역량이나 사람들의 관심도에 따라 보존 상태가 현저히 차이나기도 하고 안내판이 세워져 있지 않거나 훼손된 경우도 많은데요. 기존에 설치된 안내판도 전문 용어와 한자어가 가득해 일반인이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국보 1호 숭례문 방화 사건처럼 부주의로 인해 문화재가 훼손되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정부에서는 알기 쉬운 우리말로 고친 안내판 설치, 문화재 훼손 시 원상복구 비용 청구 등의 내용을 포함한 문화재보호법 개정안을 발표하면서 이런 문제점들을 바로잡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자체별로는 문화재 돌봄 사업단을 운영하고 한 가족 한 문화재 인연 맺기, 시니어 문화재 지킴이 사업을 통해 시민들의 모니터링을 장려하고 있기도 한데요. 소중한 우리 문화재, 온전히 누리고 보존하기 위해선 정부와 시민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국내 여행 계획을 세우다 보면 아무래도 유명한 문화재나 명승 지역이 끌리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조금만 관심을 갖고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 주변에서 수많은 문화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도시개발로 인해 빛을 잃어가고 있는 도심 속 문화재가 참 많습니다. 산이나 바다로 떠나는 여행도 좋지만 이번 여름은 가까운 곳으로 문화재 탐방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문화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먼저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화재 해설단체 한양길라잡이 이상욱 대표 함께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문화재 수리 기능자 김종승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 근대화 과정을 거치면서 수많은 문화재가 훼손되거나 사라졌죠. 기껏 복원한 문화재의 고증이 잘못됐다거나 관리가 허술한 경우도 많은데요. 이상욱 대표님, 먼저 서울 곳곳을 답사하시면서 이 문화재 해설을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해설자가 바라본 우리 문화재 실태 어떻습니까?
아, 요즘에는 뭐 이제 한류도 뭐 저기 전 세계적으로 히트 쳤고, 그다음에 뭐 드라마나 이런 뭐 영화 이런 걸 통해서 이런 매스컴 통해서 이제 문화재에 대한 어떤 인식이 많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서울시에 있는 문화재를 중심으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어떤 공간에 저기 현재 그 공간이 확보가 돼 있으면 이제 복원돼 있는 것들도 있고 또 빈터로 돼 있는 곳들도 있죠.
예.
그래서 그런 특히 빈터로 되어 있는 곳들에는 이제 표석이라든지 또 최근에는 이제 표지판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전에보다는 좀 많이 낮은 것 같아요.
예.
전에는 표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크게 만들었지만 글자까지 커서 내용도 사실은 이렇게 충실히 담아내지를 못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아주 슬림하게 해서 이제 그 안내판으로 해가지고서 전에보다는 상당히 좀 개선이 좀 됐습니다.
예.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것은 이것을 찾아가서 이제 보는 사람들은 시민들 아닙니까?
네.
시민들과는 아직까지도 좀 동떨어져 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 패러다임을 좀 바꿔서 이 표지판을 좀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방안, 또 덩달아 그러려면 거기로부터 얻을 수 있는 어떤 콘텐츠가 좀 제대로 좀 정립이 되기를, 예, 그런 것들이 좀 아쉽습니다.
예. 예. 저도 뭐 유럽의 역사로 유명한 로마라든지 그리스 아테네 이런 데 가보면 굉장히 그 역사를 자랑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문화재도 마찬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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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많이 나아졌다고 하지만 거기에 미치지 못해서 좀 아쉬운데, 그 김종승 대표께서는 훼손된 문화재를 직접 수리 또는 복원하고 계시죠.
예. 예.
예.
그 복원 전문가가 바라본 우리나라 문화재 훼손 상태라든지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복원된 문화재 외에 묻혀있는 문화재 통합해서 보면은요, 굉장히 안타까운 게 법령으로 막혀 있어가지고 훼손이 더 많이 되는 걸로 보고요.
법령으로 막혔다는 건 어떤 부분이 그럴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어떤 법에 의해서 어떻게 어떻게 출토되면 어떻게 해라 하는 그런 게 명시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문화재가 나오면은 숨어버리는 거.
명확한 기준이 아직까지 마련되어 있지 않다는 건가요?
예, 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게. 그 법령을 바꾸기 전에는 계속 훼손될 것이고요.
예. 예.
또 하나, 무형문화재와 유형문화재가 있는데요. 아시죠? 근데 이제 무형문화재는 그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이 그 학문이나 논술로 많이 나오는데, 유형문화재는 복원자 외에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무형문화재는 그 박사들이나 이런 데 거기 집중 투입을 하는데 유형문화재는 발굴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랬으니까 유형문화재가 더 많이 망가져가는 실태입니다.
예.
그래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가장 핵심은 법을 좀 보완해가지고 좀 훼손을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제 사례를 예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난해 경복궁 홍복전이 복원을 마쳤는데요. 복원 당시에 시멘트를 사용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 문화재 복원할 경우 이런 기준이 좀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문제, 시멘트를 문화재 복원하는 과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원래는 강해 다짐으로 강해로 그 어떤 축조할 때 강해를 사용을 해야 맞고요. 예, 시멘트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시간, 공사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서였고, 근데 광해는 굳어가는 시간이 약 300년 정도에 걸리지만은 시멘트는 한 100년 채 못 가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시멘트로 하면은 자금은 빠르나 부실하죠.
예.
이제 흥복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시멘트로 해서 될 큰 좀 뼈아픈 우리가 자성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궁궐 건축의 기단이나 뭐 기초, 뭐 지정을 할 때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흥복전에는 그 우리나라 그 가장 핵심인 경복궁이다 보니까 더 문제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복원이라 하면 그때 당시에 문화재를 다시 건축하는 그런 의미를 갖는데 시멘트를 사용했다는 게 좀 납득이 가진 않습니다.
예, 예.
조선 600년 역사를 상징하는 경복궁에서조차 이런 논란이 생길 정도면 아마 다른 문화재들은 어떨지 걱정이 앞서는데요. 그런가 하면 문화재를 기껏 잘 발굴해서 복원까지 마쳤는데 이 안내판 글씨가 지워지거나 주변 사물에 가려서 시민들이 보는데 불편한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2주 전에 저기 평택에 갔었는데요. 평택에는 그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 민족 독립운동가였던 안재용 선생님 생가가 거기 보존되어 있습니다.
예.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찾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인근지 앞에 가서까지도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예.
예, 그 이유는 안내판이 서 있는데 그 칠이 다 벗겨져 가지고서 안재용 선생님의 제자만 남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추정을 해서 겨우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예.
더 놀라운 것은 그 안에 들어갔더니 그 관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예.
아무도 없고 벌레가 건물 전체에 우글우글 거려가지고서 이게 과연 우리가 이 독립운동가의 생가를 보존한다는 게 이게 취지가 맞는 건지 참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독립운동가 서울에서도 이 김상옥 의사 의거터도 지금 찾아보기 힘들죠.
예. 예, 예. 종로 2가에 보면 이제 YMCA 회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바로 왼쪽에 있는 그 자리가, 그리고 그 옆에는 지금 이제 종로타워가 있죠.
예.
그러니까 종로타워와 YMCA 중간에 있는 건물, 그 자리가 옛날에 대한제국 시절에 이제 가장 컸던 국영기업이었던 한성전기회사 자리였습니다.
예.
그 자리가 나중에 일제강점기에는 그 악명 높은 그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했던 종로경찰서 자리였거든요.
종로경찰. 예. 예.
바로 그 자리에 이제 김상옥 의사가 와서 거기다 폭탄을 투척을 했었죠. 사실은 이제 이 내용이 사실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내용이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적의 심장부에 와가지고서 폭탄을 가지고 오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여기 와서 더군다나 독립운동가를 탄압했던 곳에 폭탄을 던졌다. 의열단의 활동 중에서 대표적인 활동이거든요.
예.
그러면 표지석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의도를 가지고 찾아봤는데 나름 전문가인 저도 이렇게 가서 볼 때 못 찾겠어요.
예.
그래서 왜 못 찾나 결국엔 찾았는데 종각역 출입구와 바로 코앞에 환풍구가 있어요.
네.
지하철 환풍구. 그 사이에 공간이 한 1m 정도밖에 공간이 없습니다. 그 자리에다가 조그맣게 세워놨어요.
예.
예, 그리고 조그맣다 보니까 내용도 당연히 빈약하고, 그래서 이걸 볼 때 이걸 과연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만한 그런 것으로 삼을 수 있을런지, 예, 좀 안타까웠습니다.
예. 한자어 사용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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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글 세대라서 많은 신민분들이 한자로 된 안내판을 읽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예, 예. 저도 처음 공부할 때는 어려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랐는데요.
예.
대표적으로 뭐 여러 개 다 상당히 많아요. 그런 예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보면 광화문 사거리에 그 교보 빌딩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앞에 보면은 그 옛날 어떤 한옥 건물 같은 게 하나 지금도 남아 있어요. 그 비석을 보호하는 건물이거든요.
예.
건물의 이름은 줄여서 기념비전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예.
뭘 기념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 뭘 기념하냐면 제가 한번 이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회자님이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극 40년 망육순 기념비전입니다.
어극 40년 망육순 기념비 전.
전, 예, 예.
글쎄요, 저도 잘 임금께서 뭐, 예.
참 이게, 예, 등극한지, 그죠? 이렇게 추정을 이렇게 떠듬떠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고종께서 왕으로 등극하신 지가 40년이 됐고, 그 다음에 나이가 이제 51세가 돼서 60을 바라보는 이제 장수를 기원하는 그런 기념비전을 이제 순종, 황태자였던 순종이 써가지고 기념비전을 보관했다.
40년. 예.
이런 얘기입니다.
예.
기념비를. 사실은 이제 그런 말들이 상당히 좀 풀어서 쓰면 좋은데 상당히 어렵고요.
예.
다 거기까지만 있는 것만 해도 사실 좀 안타까워요.
예.
왜냐하면 사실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흔히 생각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나라가 망하는데 이런 것까지 세워놓고 뭐더라 했을까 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그건 명분이었고, 실제는 이 명분을 통해서 당시 외교 관계를 맺었던 나라들의 VIP들을 초청해서 우리 대한제국이 이 정도 근대화됐다는 거를, 그죠, 홍보를 해가지고서 그 나라를 어떻게 보면 반석에 올려놓으려고 했었던 그런 행사를 기념했던 거였었어요.
어, 음, 예.
근데 이제 그런 내용들이 제가 지금 말로 해도 별로 길지도 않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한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그런 내용이 생략되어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
좀 풀었었으면 훨씬 더 이야기가 쉬울 것 같은데, 그 김종순 대표님, 이런 한자 건축 양식 용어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좀 상당히 어려워요.
예.
한글로 풀었으면은 순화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그게 굉장히 용어 자체가 굉장히 응집되어 있다 보니까 그 바꿀 수 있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렵다고 봅니다.
예.
어려운데 일부분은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뭐 홍예교를 뭐 무지개의 다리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근데 우리 그 예, 홍예교.
홍예교요? 홍예교.
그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미를 창조하는 그 포집, 다포집, 그 궁궐 건축은 아니지만은 그 사찰 건축에 보면은 그 셰사라는 그 부제가 나옵니다.
예.
그 부제를 일반인은 봐가 무슨 뜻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소의 햇바닥을 형상화해가 내놓은 그런 기법으로 해놓은 거예요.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용어를 하나하나 어떤 우리나라 말로 할 수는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그렇게 이것저것 붙여가지고 쓰는 부제입니다.
예. 네, 지난 3월이었습니다. 문화재청에서 문화유산 관리 체계를 혁신하겠다고 선포했는데요. 훼손이나 멸실 우려가 있는 역사 문화 자원은 5년간 전수조사하고 안전관리, 보수 복원, 컨텐츠 개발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문화재청의 의지만 있으면 바로 개선이 가능한 상황인지 현실적인 어려움 또한 우선순위로 둬야 할 해결책은 뭐라고 보십니까?
예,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현실은 문화재청 의지대로 움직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관리들 그분들의 그 어떤 행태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술자나 기능자가 거기에 다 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기능자와 기술자의 그 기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3월 달에 그런 뭐 내놨는데 그게 현실에 와닿으려면 적어도 몇 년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백 년 된 문화재의 경우 문화재를 보존해야 한다는데 이견이 생길 수 없지만요. 근대로 넘어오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일제강점기나 도시개발을 통해서 사라져가는 근대 건축 문화유산이 많은데요. 그 대표적인 근대 건축 문화유산은 어떤 것이 있으며 현재 어떻게 관리가 좀 되고 있습니까?
네, 다크 역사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보존이 되고 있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사라졌던 어떤 옛날 그 조선 총독부 건물, 우리가 중앙청으로 얘기하고 있었죠.
흑역사라고. 예.
예, 흑역사, 다크 역사라고 해서요.
예.
그 이후로 이제 또 이제 보존하는 이제 방향으로 바뀌어가지고서 지금 이제 그 서울 시민청 건물이요. 옛날 서울시청 건물 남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또 정동에 있는 그 서울 그 시립미술관이요.
예.
그 건물도 당시에 일제강점기 때 경성재판소 건물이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존해서 그 당시를 잊지 않겠다 하는 의도는 저도 이제 적극적으로 찬성을 합니다.
네.
예, 그런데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을 이 내용을 충실히 좀 전달을 해줬으면, 그죠?
예.
그런 콘텐츠가 같이 병행이 되는 그런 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조선총독부 건물을 그때 폭파시켰잖아요.
예.
찬반이 분분했는데 우리 두 전문가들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조선총독부 건물.
해체.
그 당시에는 뭐 이제 그 흑역사 이런 개념을 저기 가지고 있지 않았잖아요. 그냥 한마디로 이제 적산이었지 않습니까? 청산돼야 될 그런 <clears throat> 개념으로 봤던 시기였고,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그게 좀 이제 변했지만 흑역사를 보존한다고.
예.
그렇다 하더라도 조선 총독부 자리만큼은 그 자리는 저는 좀 이번에 그 당시에 좀 없애버린 게 좀 저는 찬성하는 편입니다.
예.
왜냐하면은 경복궁이 드러나질 않아요. 예, 그래서 경복궁은 한양이라는 도시가 600년 동안 이 조선이 개국한 이후로 지금까지 이 우리나라의 수도 아닙니까?
예.
그 수도를 상징하는 정치 1번지이자 어떤 가장 상징적인 공간인데 이걸 흑역사로 가려놓는다. 다른 곳은 좀 흑역사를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공간을 두는데 그 장소만큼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잘했다고 봅니다. 예.
잘했다고 보시고 미술학적, 건축학적으로는 어떤가요? 총독부 건물이 참 괜찮은 건물이었죠?
아주 좋은 건물이죠. 왜 세계 유래, 예, 건축학적으로 굉장히 그 아껴야 될 건물이에요, 사실은.
예. 아, 괜찮다는 건 건축학적으로 괜찮다는 뜻입니다. 예. 예.
우리가 저는 건축을 하는 뭐 문화재 전문가로서 보면은 그것도 문화재거든요. 어찌 보면은 또 지켜야 될 문화재인데 그거를 이제 어쨌든 철거하는 게 맞는데 건축 구조물은 아까운 건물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부는 독립기념관에 가 있고 제가 알기로는 예, 첨탑이 가 있고 부재도 많이 가 있어요.
첨탑이, 예, 첨탑이, 예.
제가 그 자료 때문에 몇 번 찾아갔는데 그게 이제 이를 보면은 아치라고 그러지, 아치. 아치 기법이 물론 조선 석공이 했어요. 그 당시에 일본 그 설계는 일본 아이들이 했는데 우리나라 이제 기법으로 한 건데 대단한 그 장인 정신으로 했어요. 석재 모르고 그 접합되는 부분에 그 벽도로에 붙은 그거를 내가 굉장히 유심히 봤거든요. 하나도 잊지 않아요. 아주 중요한 그 아무튼 건축법으로 굉장히 건축적으로 아까운 건물입니다.
예.
그래서 좀 그거를 훼손했을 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걸 옮겨가지고 뭐 독립기념관 쪽에 새로 좀 지었으면 하는 바람이었었어요. 지어놨다가 후세에 보여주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까운 건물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그런 건물이 아까운 건물로 치거든요. 실제로. 뭐 저를 나쁘게 <laughs>
아니.
아, 아닙니다.
보시지 마시고. <laughs>
<laughs> 아니, 대표님께서는 이제 건축물로 보신 거고, 저는 그 공간을 중요시 봤기
예. 건축, 그쵸. 예.
공간은
때문에,
하필이면 또 왕궁 앞에다가
당연히.
예. 조선의 제1 법궁이었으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국가대표 궁궐이에요.
예. 예.
국가대표 궁궐을 가렸다는 거 자체가.
아니, 어떤 그런 맥락에 풍수지리학적으로 생각하고 하신 겁니다.
맞습니다.
자기들도 그렇게 해서 거기다 지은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의도를 알고 지었기 때문에 저희는 또 반대로 그 의도를 알기 때문에 여기를 제거해야 될 수밖에 없었다.
맞아요. 뜯어내야 되고. 근데 그거를 아까운 게 뜯어서 이제 해체를 했을 때 다른 데 한쪽에 복원을 했으면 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미술적이나 건축학적으로는 안타까운 건물이고, 뭐 대표님께서는 거기 해체하는 건 또 맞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문화재 복원과 관리 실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원된 문화재, 어떻게 보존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시민들이 직접 체험하고 즐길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한다는 의견과 보호막을 견고하게 해서 과거의 모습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VCR 보고 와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고종이 외국 사신을 접견하던 경복궁 흥복전. 지난해 복원을 마치면서 전기시설과 냉난방시설을 갖추게 됐는데요. 시민들을 위한 강연과 공연 등 각종 행사를 위한 문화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삼정승을 비롯한 고위 관료들이 회의를 하던 창덕궁 빈청은 현재 카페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건축문화유산을 현대에도 이용하고 체험해야 한다는 의견과 원래의 모습 그대로 보존해야 한다는 의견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 1700년대 문을 연 카페가 한자리를 지키고 궁전을 박물관으로 쓰는 등 수백 년 된 건물을 온전히 활용하는 경우가 흔한데요. 문화재, 보존의 대상이자 활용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지 보다 깊은 논의와 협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난 2010년 문화재청 국정감사 현장의 가장 큰 이슈는 창덕궁 빈청 카페 논란이었습니다. 본래 고위 관료들의 회의 공간이었던 빈청을 카페로 개조한다는 건데요. 건축 유산을 생활 장소로 사용할 경우 훼손 가능성이 높고 복원이 어렵다는 건데 동의하십니까?
예. 이것은 좀 우리가 돈을 놓고 노는 것이 아니라 문화 자질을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이거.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건축물은 목재 구조다 보니 습도나 뭐 화재에 굉장히 취약해요. 뭐 공기 온도에 이런 게. 근데 이제 그걸 개방을 해가지고 카페를 열었다고 봐서선 외부인이 오던 누가 오던 오픈돼 있으면은 그 불보듯 뻔히 망가지는 거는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서양 사례를 많이 예를 들었는데 서양은 거의 그 석조 건물이에요. 석조 건물은 망가질 일도 없어요.
그렇죠.
예.
온도도 없고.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이걸 한 번 망가지면은 복원이 거의 60%밖에 안 되는 건 다 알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석조는 100% 가능해요. 석조는 가능한데 목조는 그 부재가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그 숭례문도 문제가 된 것도 그거였고 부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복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절대로.
그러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있었던 건물, 경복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회루 근정전 이런 건물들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 건물들은 사실은 이제 좀 사람들이 이제 출입을 하는 걸 좀 이렇게 최소화시키는 게 정말 아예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정말 최소화해서 꼭 필요할 경우에만 좀 하고, 그리고 나머지가 다른 건물들 있지 않습니까?
통제를 하죠. 예. 예.
이제 복원된 건물들이요. 복원된 건물들은 사실 문화적인 가치가 별로 좀 이제 사실은 떨어지니까 이런 거는 좀 체험을 좀 이렇게 같이 했으면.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그 복원됐던 그 소주방, 경복궁 소주방 같은 경우에서는 뭐 이제 수라상 체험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그 집경당 하마당은 사실은 옛날 건물이잖아요.
네.
옛날 건물인데 아주 그냥 단청도 예쁘게 해놓으니까 최근에 지은 걸로 다 착각을 하는데 거기서 과감하게 온돌 체험까지 했어요.
어.
예, 그래서 사실은 이게 뭐냐면요. 목조 건물은 적당히 사람의 때가 묻어야 돼요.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석조 건물은 안 만져도 되고 되는데 목조 건물은 사실은 반대로 만져야 돼요, 반드시. 그러니까 사람의 체온이 닿아서 이 여기 방송용으로 맞는지 모르지만 엉덩이로 좀 문질러 주고 마룻바닥을.
예. 예.
그래야 사람도 살고 목조 건물도 사는 거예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요거를 그래서 이제 어떤 국보급이나 보물급은 좀 최소화시켜서 엄격한 규제 속에서 하고, 복원된 건물들은 뭐라 그럴까, 일반 시민들도 어떠한 룰에 의해서, 그죠?
예. 예. 예.
예, 좀 체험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문화재를 보호하고 널리 알리기 위해서 필요한 정책 또는 시민 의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까 지금 이거 지나간 말입니다만은 숭례문 화재 발생 당시에 이게 과연 책임을 숭례문 같은 거는 우진각 지붕이 팔짝 지붕 이런 게 아니고 우진각 건축 용어 양식이.
예.
그런데 이게 불이 났는데 나도 참여를 했어요. 네. 불이 났는데 이걸 화재를 진압을 해야 되는데 이 전문가 아닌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소방서도 문화재 전문 그 소방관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아까 우리가 여담에서 이야기할 때 이게 그 개판 후에 강의를 해놨는데 거기다 물만 붓고 앉았으니 속은 다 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전수가 됐는데 그거를 뚫자 말자 뭐 여러 의견이 분분했는데 결국은 못 뚫고 다 주저앉은 거예요.
예.
500년 된 건물을. 이게 참 참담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아, 저 같은 경우는 뭐 홍보하는 거 같은 경우도, 잠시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무튼 이제는 세상이 변했잖아요. 이제 IT 세상이고, 그죠? 그래서 그 아까 QR코드라든지 그다음에 증강현실이라든지 지금 돈의문 마을 박물관, 제가 정확한 명칭이 좀 헷갈리는데 그 서대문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서울역사박물관에서 서대문 쪽으로 나가다 보면 거기에 돈의문 박물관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를 증강현실로 처음 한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딱 보면은요, 눈앞에 그 서대문 돈의문이 나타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지형과 같이 어우러져서 이해하기가 쉽죠. 그래서 아까 그런 QR코드, 이런 AR 증강현실 이런 걸로 인해서 그러면 요즘 젊은 사람들도 접하기가 쉽고요. 이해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현실에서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벽들을 두 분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데 뭐 녹화 시간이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함께해 주신 두 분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난 6월 문화재청에서 문화재보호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문화재 돌봄센터를 설치해 문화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문화재를 훼손하면 원상복구 비용을 청구할 수 있도록 처벌을 강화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력하고 전문적인 정책, 그리고 시민들의 책임감 있는 의식이 어우러진다면 문화유산을 올바르게 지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슈분석 쌍심지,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